1987년 이후 가장 강력한 대선 후보. 이거 어디 제목이게요? 조선일보 제목입니다. 득표율 89.77%. 김대중 당에서 김대중보다 더, 박근혜보다 더 역대 최고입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당도 그렇고 뭐 저기 행정 물론 국회 뭐 거기다 이제 좀 있으면 사법도 잡아요. 헌재도 잡았죠. 그나마 이제 정부 안에서 결재 라인에서 불만 생길까봐 이제 기재부도 잡겠대요. 기재부는 이제 재정 건전성이 문제이기 때문에 그 돈 좀 쓰자 그러면 여기서는 정부 안에서 좀 태클 거는 역할을 한단 말이에요. 기재부가 뭘 그걸 쥐락펴락해. 기재부 힘 빼. 지금 이 얘기까지 지금 나와 있는 상황이 됐습니다. 2028년 총선까지 견제 세력이 없다. 이제 정말 2025년 21세기에 대한민국 5천년사에 단 한 번도 없었던 유사일의 최고의 이제 무소불위의 권력이 탄생하기 일보 직전 상황이다 라고 볼 수 있는 모습입니다. 그럼 반면 이게 모든 신문 일면에 아까 봤던 그 사진이 실려 있고, 그럼 국민의힘 기사가 신문에 일면에 실린 건 뭐가 있나 봤더니 서울신문 딱 하나 있더라고요. 근데 그것도 한덕수 기사입니다. 국민의힘 기사가 아니죠, 엄밀히 말하면. 그래서 한덕수 총리가 소수정의 캠프를 꾸렸더라. 이제는 뭐 출마하냐 마냐는 뭐 더 이상 뉴스도 아니다. 이미 캠프 꾸리고 그러면은 이제 30일쯤에 사퇴 후에 출마할 것 같다 라는 얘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럼 한덕수가 나오는 거는 이제 더 이상 변수가 아니라 상수가 돼 있으니까 이제 국민의힘 후보들도 이제 한덕수 단일화를 당연하게 여기면서 그 방법을 이제 얘기하는 단계가 됐다. 그래서 원샷 경선을 하자, 콘클라베로 하자, 아직 이르다, 아직 단일화는 얘기는 하지 말자. 원샷 경선은 뭐다? 그냥 말 그대로 그냥 깔끔하게 여론조사 돌려가지고 그냥 누구 할지 그냥 결정하자. 콘클라베는 뭐다? 이건 뭐 여론조사하고 그러냐. 여기 서로 마주보고 앉아가지고 그냥 네가 하자 내가 하자 양자간에 그냥 결론 내면 그걸로 가자. 그래서 김문수 후보가 아유 형님 하십시오 그러고 그냥 주면은 그걸로 그냥 게임 끝. 그럼 국민의힘은 그냥 실컷, 예컨대 김문수 후보가 최종 후보가 됐어요. 그렇게 되면은 실컷 경선에서 후보 뽑아줬더니만은 형님 하쇼 이 말 한마디면은 게임 끝. 국민의힘 후보 없음. 이 상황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한동훈 대표 같은 경우에는 아니 지금 우리 후보 뽑고 있는 와중에 왜 우리 후보로 등록도 안 한 사람이 왜 여기서 지금 주인공 노릇을 해야 되냐. 이게 하나가 필요하고요. 두 번째는 이제 입당 약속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이게 만약에 지금 무소속으로 얘기가 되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국민의, 그리고 무소속으로 나와서 만약에 보수 진영의 단일 후보가 된다? 그럼 국민의힘은 불임정당이에요. 후보도 못 내요. 그러니까 불임정당 만들지 말고 반드시 국민의힘으로 들어오셔야 된다라는 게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단일화를 하더라도 후보 등록 마감 전에, 그래서 이제 기호 2번을 쓸 수 있도록, 만약에 무소속 후보 되면 당 선거 자금을 못 쓰는 법률적인 문제가 있다. 이게 무소속이 여러 가지로 문제가 있습니다. 일단 뭐 정치적인 파급력이 무소속에 뭐가 있을 것 같죠. 근데 무소속이라는 게 참 정치하기 힘들게 대한민국의 법이 만들어져 있어요. 그게 왜냐하면 정당에서 만들었으니까. 일단 기본적으로 돈 때려 박는 것들이 정당이 있으면 다 당에서 때려 박고 나중에 보전받을 길도 있지만은 무소속으로 하면은 다 혼자 돈으로 때려 박아야 됩니다. 돈이 그렇게 없지는 않은 분으로 알고 있긴 한데 그 돈 진짜 개인 돈으로 때려박을 생각하면 후덜후덜 합니다. 예, 반총장이 돈 나가는 거 보고 허걱걱걱걱걱 했다는 거 아니겠어요? 그게 하나가 있고, 두 번째는 이제 기호 2번이라는 이게 선명한 대결 구도에서 기호의 중요성이라는 게 있죠. 이게 있고, 그럼 국민의힘 같은 경우에는 선거가 있는 해에 뭐 보조금이 나오긴 하는데 뭐 돈 많이 나옵니다. 근데 이 돈 한 푼도 못 써요. 무소속 후보한테 그 돈 쓸 수가 없어요. 근데 제일 큰 문제는 뭐냐면은, 자, 좋습니다. 여기 네 분 중에 누구라도 이제 한 명이 이제 후보가 된다고 쳐요. 그리고 이분하고 단일화를 한다. 그런데 단일화를 하거나 말거나 다 좋은데, 그러면은 이분들 중에 누군가 떨어진 한 분이 야, 국민의힘 경선은 그럼 왜 한 거니? 라고 태클 딱 걸면서 만약에 한동훈 후보가 한덕수 총리가 딱 단일 후보가 됐다 그랬을 때 이거 저 단일화 무효 처분 딱 가처분 딱 걸어버리면 이거 빼박이에요. 이거 될 수가 없어요. 그러면 그걸 피하기 위해서 입당을 일찌감치 해야 된다? 그러면은 애시당초에 4명에도 못 들었던 일찌감치 잘린 사람들 있잖아요. 얘 왜 얘는 뭐 얼마나 똥이 굵길래 저기 예선 통과야? 부전승이야? 그 법률적 근거는 뭐야? 그것도 가처분. 100% 걸립니다. 무소속이랑 당선 한 다음에 입당? 그게 이제 그나마 좀 법률적으로 쟁점이 있는데 그것도 걸면 걸릴 가능성이 꽤 있어요. 그리고 그거 거기까지 가려면은 돈 감당 쉽지 않습니다. 아마 이분 평생 벌어놓은 돈 그때까지 다 써야 될 거고, 그 돈 아끼고 있으면은 여기서 이제 모양은 모양대로 다 꾸기고 결국은 또 드랍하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 돈 안 쓰면 거기까지 가지도 못해요. 이래저래 굉장히 그 딜레마 상황이 된 거죠. 근데 핵심 뭐자? 여기서 지금 이분들 지금 경선 한참 하고 있는데 유일하게 신문 일면에 이름 나온 사람은 이분이다. 이게 지금 국민의힘의 현주소다. 이게 중요한 문제라는 거죠. 국민의힘이 이불익으로 전락했다. 불임정당이 될 수도 있다. 잘 좀 해봐라. 이번 대선의 승부가 어떻게 날지 모르겠지만은 단단히 뜯어 고쳐야 되지 않을까. 지금 국민의힘의 국회의원 배지를 달고 있는 사람들은 과연 국회의원 배지를 달 자격이 있는 사람들인지, 생각이란 걸 갖고 있는 사람들인지, 그야말로 국회의원 총사퇴하고 국민의힘 전원, 최소한 국민의힘만이라도 전원 재보궐선거를 하든지 해야 되는 거 아닌지, 어쩌다가 당이 이 모양 이 꼴이 됐는지 진지한 반성이 필요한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아마 당장에 또 선거 치르는 전략 그러면은 또 빤합니다. 또 이제 선조의 전략이 먹힐 거고, 또 살아남는 사람은 또 선조가 될 거예요.
그런 문화가 팽배했을 때 결국 하는 건 국권 상실이었습니다. 역사에 답이 다 있는데 사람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장 자기가 먹고 사는 데는 선조의 길을 가는 게 훨씬 낫죠. 다 선조의 길을 갑니다. 그래서 결국 나라를 뺏깁니다. 자, 국민의힘에서 정치를 한다는 사람들의 소명의식이 무엇인지, 과연 정치를 하는 이유가 나 하나 잘 먹고 잘 살자고 하는 것인지, 아니면은 뭔가 좀 더 큰 뜻이 있는 건지 보여줄 때가 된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